정말 오래간만에 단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어, 정말 가물어서 정원도 그렇고 텃밭도 그렇고 물 때문에 식물들이 잘 자라질 못했는데 어, 이렇게 반갑게 비가 내리고 있네요. 봄에 일찍 피었던 매발톱은 시든 꽃대를 다 잘라주고 나면 이렇게 또 꽃이 핍니다. 이건 장미 매발톱인데요. 이렇게 꽃송이는 많이 적지만 그래도 이렇게 피었고 여기도 이렇게 두 송이가 피었습니다. 왜성으로 자라는 목수국 폴스타인데요. 이렇게 꽃들이 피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꽃이 먼저 피고 안쪽에, 안쪽에 꽃이 이제 수정을 할 수 있는 진짜 꽃인데요. 요 목수국은 요 안쪽에 꽃이 피면 향이 아주 좋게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향도 좋고 꽃도 색이 변해서 보기가 좋은 그런 목수국인데요. 제가 목수국은 너무 크게 자라서 심지 않고 있다가 이건 왜성으로 작게 자라는 그런 목수국이고 또 중부지방에서 월동이 가능하고 꽃을 잘 볼 수 있는 그런 목수국이라 심었는데 월동을 이렇게 잘 하고 꽃대도 많이 올라와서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일찍 피는 왜성 백합 매트릭스가 이렇게 빨간색도 피었네요. 이렇게 작게 자라서 아담하게 볼 수 있는 꽃인데 색이 이렇게 예뻐서 이렇게 심어놓고 보고 있는데요. 아주 매년 잘 올라오고 전에보다 훨씬 풍성하게 올라오고 하는 꽃입니다. 향은 없지만 이렇게 예쁜 색으로 피고 또 작게 자라기 때문에 이렇게 꽃밭 앞쪽으로 심어서 예쁘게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노란색으로 피는 왜성백합인데 아직 봉오리 상태이고 요 뒤쪽으로 봉오리가 너무 예쁜데요. 어, 이런 색으로 봉오리가 지금 올라왔는데 이건 작년에 심었던 원종백합 리게일이라고 하는 백합인데요. 어, 이렇게 봉오리가 예쁘네요. 얘도 곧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줌베리는 이제 열매를 다 따고 가지치기를 조금 해주었는데요. 음, 이렇게 높은 곳에 개구리가 어떻게 올라와 있는지 개구리 한 마리가 위에 앉아 있습니다. 바람꽃이라고 이름이 붙은 꽃들이 이른 봄부터 꽃이 피는데요. 이 꽃은 외대 바람꽃이라고 해서 이렇게 하얀색으로 꽃이 올라오는데 이렇게 여름 무렵에 꽃이 피는 그런 바람꽃입니다. 꽃봉오리가 지금 많이 올라오고 한 송이는 곧 필 것 같네요. 월동을 잘하는 그런 외대 바람꽃입니다. 이제 여름꽃들이 봉우리들이 많이 올라와서 곧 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건 다알리아인데요. 꽃봉오리가 아주 크게 올라왔습니다. 봉우리도 여러 개 올라와서 이 다알리아도 어, 여름부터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는데요. 봄에 심었던 구근이 싹이 잘 올라오고 이렇게 꽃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빨간 꽃이 아주 예쁜 아마릴리스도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는데요. 이 아마릴리스도 조금 전에 보았던 다알리아와 마찬가지로 추위에 약하기 때문에 겨울 동안에는 구근을 실내에 보관했다가 봄에 심는데요. 그때 같이 심었던 아마릴리스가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아마릴리스는 이렇게 꽃대가 먼저 올라와서 꽃이 핀 후에 꽃이 시들 무렵에 이파리가 올라옵니다. 그래서 지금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총 다섯 개의 꽃대가 올라올 것 같은데요. 이쪽에도 지금 올라오고 있고, 이 꽃도 여름에 정말 예쁜 그런 꽃입니다. 이것도 추위에 약해서 겨울에 구근을 보관했다 심은, 봄에 심은 칼라인데요. 올해는 비가 많이 안 오고 해서 그런지 물을 열심히 줬는데도 이렇게 이파리가 뭐 아주 잘 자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벌써 꽃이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건 주황색으로 피는 할리우드라는 칼라인데요. 잎이 많이 올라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잎이 물이 들고 있습니다. 칼라꽃은 이렇게 잎이 물이 들면서 칼라꽃의 모양을 만듭니다. 이거는 주황색으로 피는 그런 칼라여서 이렇게 주황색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쪽 화단에는 어, 월동은 못하지만 화사하게 피는 초화류들이 많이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화사한 모습으로 꽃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 심었던 아게라덤인데요. 이렇게 자리를 잘 잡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색이 예뻐서 이렇게 심었는데 어, 멕시코 엉겅퀴라고도 하는 멕시코 원산으로 여름에 잘 피어있는, 그리고 가을까지도 피는 꽃이라 이렇게 심었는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 꽃은 월동을 못하기 때문에 계속 키우려면 실내로 들여야 되는 꽃인데요. 색이 참 예쁜 그런 아게라텀입니다. 저는 이렇게 연보라색을 심었는데 어, 하얀색 아게라텀도 있는 것 같아요. 꽃도 오래 피고 또 이렇게 예쁘게, 특히 여름에 어, 잘 견딜 수 있는 그런 꽃이어서 이렇게 화단에 심어 놓았습니다. 옆에 안젤로니아는 꽃이 이제 많이 펴서 좀 어우러져서 예쁜 모습이네요. 요거는 라즈베리라고 요런 색깔의 안젤로니아인데 가을까지 이 꽃도 오래 펴서 보기가 좋습니다. 실내 월동을 해야 하는 꽃이고, 어, 요거는 작년에 심었던 꽃인데 실내 월동을 잘 하고 이렇게 다시 화단에 심었는데 꽃이 예쁘게 피고 있습니다. 비가 온다고 하고 지금도 조금씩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부지런히 자연발화 모종들을 이렇게 여기저기 옮겨 심었는데요. 이렇게 작년에 심었던 페튜니아를 어, 여기 씨가 떨어져서 자연발화를 한 걸 이 화분에 심어서 이렇게 늘어질 수 있게 클 수 있도록 이렇게 옮겨 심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겹으로 피는 겹사피니어인데 이것도 자리 잘 잡고 지금 어, 새로운 꽃봉오리들이 피면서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여기에서 늘어지면서 클 수 있도록 이렇게 심었고요.
이렇게 올라온 잎들은 어, 작년에 심었던 다투라인데요. 다투라도 한번 꽃이 핀 자리에서는 씨가 떨어져서 싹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 올라온 싹을 어, 이렇게 잘 키워서 이쪽으로 옮겨 심었는데요. 요 다투라가 어, 꽃이 아주 오래 피고 계속 꽃이 피어서 아주 보기가 좋은 꽃입니다. 이 다투라는 어, 하얀색 꽃이 하늘을 향해서 피는데 꽃이 모양도 예쁘면서 오래 펴서 이렇게 심어서 볼만한 꽃인데요. 특히 여름에 잘 피어주는 꽃이어서 어, 심어서 볼만한 그런 꽃입니다. 이게 어, 노지 활동을 못하기 때문에 어, 정원에서는 그냥 가을까지만 보는 꽃인데요. 이것도 워낙 자연 발화를 잘 하기 때문에 어, 싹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올라온 싹들을 다시 심어서 또 꽃을 보는데요. 워낙 잘 자라고 또 꽃도 많이 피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하면 다투라도 정원에서 매년 볼 수가 있습니다. 접시꽃 모종들도 잘 자라고 있고, 이건 내년에 이제 꽃을 보기 위해서 심은 건데 지금 잘 자라고 있고, 또 접시꽃 옆쪽으로 조그맣게 화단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이곳은 정원 여기저기에 올라온 자연발화 모종들을 이쪽으로 모아서 또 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모종들을 좀 옮겨 심었는데요. 어, 요건 풍접초, 족두리꽃이라고 하는 이것도 굉장히 싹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한번 심은 자리에서는. 그래서 싹을 여기 옮겨 심었고, 요거는 작년에 예쁘게 보았던 백일홍, 미니 백일홍인데 요것도 싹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옮겨 심었고, 또 요거는 천일홍, 천일홍도 일 년생이지만 어, 한번 심은 자리에서는 싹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모아서 심었습니다. 그래서 어, 월동을 못하는 꽃들이지만 또 씨가 떨어지면 자연 발화를 잘하는 그런 꽃들은 이렇게 매년 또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화단 한쪽에 모아서 보기 위해서 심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비가 오거나 흐린 날에는 옮겨 심으면 자리를 금방 잘 잡고 잘 자라기 때문에 이런 날 부지런히 모종을 옮겨 심고 있습니다.